남한으로 탈주하다 기름 떨어진 규남.
수고하십니다. 휘발유 좀 얻을 수 있겠습니까?
통행증 있어?
일사단장 속보좌 임규남 중사요.
사단장 직속보좌가 기름도 채우지 않고 어디로 가나? 그것도 차량을 혼자 몰고. 사단장실 연결하라.
기밀 임무 수행 중입니다.
사단장 동지 직속보좌에 임규남 중사라고 있나? 오늘 배치받은 자가 숨 돌릴 틈도 없이 비밀 임무 수행 중이다.
애초에 임무 수행을 위해 사단으로 파견된 겁니다.
파견? 어이구 무서워라. 보위부 소속이라도 된다는 거야? 기름이 필요하다 했지. 일단 같이 가자.
한시가 촉박한 사안이라 지체할 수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도 남은 기름 없어. 저 언덕만 넘어가면 현풍리 경무분이 같이 가자.
그곳에 오늘 오전 민경부대에서 인계된 탈주범이 있지 않습니까? 김동혁이라고.
그 어떻게 알았어?
지시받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너 진짜 보위부에서 나와서?
깊숙하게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공조한 탈주범이 있다는 정보를 입수, 추가 색출을 위해 김동혁과 그자의 증거물 지도를 수거해 가야 하오.
무조건 속겠네.